시간은 내가 선 이곳에서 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다가 고속도로 버스 추돌 사고 소식을 보게 되었습니다. 충돌한 버스에 잠시 후 불이 붙기 시작했고 승객들은 모두 대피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운전사가 운전대에 끼어서 나오지 못하는 그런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한 여성이 나중에 알고 보니 간호사였다고 합니다. 그 여성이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그 버스, 불타고 있는 버스에 뛰어올라서 운전자를 구출해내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면서 함께 그 운전사를 가까스로 구해낸 그런 사건을 보면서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영웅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영웅이라고 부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요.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이지만 비록 누군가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신이 서 있는 곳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있는 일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영웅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이 아닌 타인을 위해서 목숨 걸고 헌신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은 그런 행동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인물도 바로 이와 같은 인물입니다. 본문 속에 등장하는 엘리사의 배경이 된 이 나아만 장군 집에 포로로 끌려갔던 이 어린 소녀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작은 계집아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이름도 없는 그런 무명의 어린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에게 엘리사를 소개해 구원에 이르게 했던 이 작은 소녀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위대한 일을 감당한 충성된 종이요 제자요 숨은 영웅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아만 장군을 구원한 어린 소녀는 나아만 장군을 빛나게 했고, 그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 중에 있는 이 나아만 장군이 새 인생을 살도록 도와준 은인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엘리사를 빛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엘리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빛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어린 소녀와 같이 역사의 한순간에 잠시 이름도 빛도 없이 등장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준 어린 소녀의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교훈을 몇 가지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내가 선 이곳에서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나아만 장군을 도와준 이 어린 소녀는 이 절에 보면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하였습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전쟁 시에 포로로 잡혀와서 나아만 장군의 부인의 수종을 들고 있는 이 어린 소녀, 이 소녀의 처지를 조금만 더 들여다본다면 정든 조국을 떠나서 부모와 생이별했고 친척과 친구들과 생이별한 채 외롭고 낯선 이방 땅에서 지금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이 소녀의 인생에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으며 인생을 원망하고 절망 속에 살 수 있지 않을까요? 보통 우리는 자신의 어려운 상황과 이런 처지에 우리가 직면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돌아볼 겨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소녀는 자신의 형편과 처지와는 상관없이 자기 주인의 이 문둥병 소식을 듣고 사마리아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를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과 같이 그의 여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이 어린 소녀의 이 말은 사실은 목숨을 내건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만일 선지자에게 갔다가 문둥병이 낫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말입니다. 당시 포로는 물건과 같이 취급되어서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요. 그런데 지금 엄청난 용기를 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를 만나면 문둥병을 나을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비슷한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병이 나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를 지붕을 뚫고 주님께 데려간 것처럼 지금 이 나아만 집 어린 소녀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어떻게 작은 계집종의 그 여주인과 나아만 장군이 이 소녀의 말을 신뢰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계집종에게 무엇인가 다른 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것이 자신이 매여 있는 그 환경에 굴하지 않고 자신이 있는 곳에서 매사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얻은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자신이 지금 어떤 처지, 어떤 상황에 있느냐보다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느냐, 그곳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할 수 있는 것을 찾아 여주인을 섬겼기에 여주인이 그 어린 소녀를 신뢰했고 소녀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녀는 평소에 성실하고 진실하게 여주인을 섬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친어머니처럼 사랑으로 섬겼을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여주인이 이 계집종의 말을 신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성실하다는 것은 자신에게 무슨 일이 맡겨지면 위에 사람들이 보든지 보지 않든지 눈가림만으로 설렁설렁하지 않고 정성을 다하고 참되게 맡은 일을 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슨 일이 맡겨지든 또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성실한 태도로 일할 때에 신뢰가 쌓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뢰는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획득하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매사에 최선을 다할 때 얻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한 대통령은 선거 때마다 이렇게 말했죠. 비슷한가 한번 보십시오. 나 이 사람 믿어주세요. 비슷한가요? 하나도 안 웃긴가 봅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호소한다고 간청한다고 믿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는 성실한 삶의 부산물로 받게 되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삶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타국으로 끌려와 분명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데도 환경을 탓하지 않는 이 어린 소녀는 다만 지금 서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노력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환경을 탓하며 살 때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남부전원교회가 겪어온 일련의 사건들을 보며 힘들어하고 어찌할 바 몰라하며 방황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선 저부터도 조금만 환경에 어려움이 오면 한숨부터 나옵니다.
그러나 환경이 우리 신앙생활과 삶의 행복을, 행복에 많이 영향을 끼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외부 환경으로부터 오는 행복은 진정한 행복이 아닙니다. 또한 외부 환경에 의해서 이리저리 휘둘리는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닙니다. 언제부터 우리가 사람들에게 상처받고 외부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과 행복이 좌지우지 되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외부로부터의 그런 행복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해 부요와 행복을 누리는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신앙과 행복을 소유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나아만 장군의 집에 이 어린 소녀의 당찬 믿음의 근원은 그 소녀 안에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처한 상황과 환경 때문에 원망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어린 소녀는 포로였습니다. 포로에게 자유가 있습니까? 환경을 탓하지 말고 지금 서 있는 곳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린 소녀가 최선을 다한 삶 속에서 얻은 그 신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우리는 말씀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린 소녀의 그 말이 여주인과 그 말을 전해들은 나아만 장군, 그리고 나아만 장군의 주인인 아람왕까지 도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말하는 것이 점점 점점 해서 왕까지 전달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어린 소녀가 쌓은 그 신뢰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지금 소녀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의 부인도 나아만 장군도 나아만 장군의 주인인 아람왕도 이 작은 소녀의 말을 믿고 지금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 소녀가 쏘아 올린 이 화살은 이어서 나오는 오 절과 육 절에서 이스라엘의 왕 여호람과 엘리사까지 전달됩니다. 성도 여러분, 결국 나아만 장군은 작은 계집종의 말대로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담그고 문둥병이 낫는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나아만 장군에게 새 인생을 제공해주고 엘리사를 빛나게 한 작은 계집종이 자신이 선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얻은 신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 누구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보이지 않는 갈등과 아픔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이 자리까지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더욱 단단하고 주님이 거하실 만한 거룩한 처소를, 처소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지금 우리 공동체와 또한 나의 삶의 자리에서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 최선을 다해 걸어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이 어린 소녀는 모든 것을 빼앗겼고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남이 가진 것은 없지만 남이 갖지 못한 것을 지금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소녀, 소녀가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문둥병을 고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특히 작은 계집종의 그 믿음은 확고한 믿음이었고 물러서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구 절부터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나아갔을 때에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고 뭐라고 말합니까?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명령합니다. 그 말을 듣고 화가 난 나아만 장군이 나 그냥 돌아갈래 하면서 본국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에 그의 종들이 그를 설득합니다. 엘리사의 말을 듣고 끝까지 순종해 보라고 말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하니. 나아만 장군이 화를 내며 물러가려 할 때에 설득했던 종들 가운데 분명히 작은 계집종 이 어린 소녀가 있었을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이토록 강하게 설득할 수 있는 종은 작은 계집종밖에 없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낫는 것을 보기 전까지는 뒤로 물러서지 않는 믿음을 가진 바로 작은 계집종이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가장 부유한 자요 전부를 가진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나오는 태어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고쳤던 베드로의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가진 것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가장 소중한 것을 소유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빈잔이 주님의, 주님으로 가득 채워질 때에 비로소 내 잔이 넘치게 되고 다른 이들의 빈잔도 넉넉하게 적셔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나아만 장군의 사건 이전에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렸다는 이야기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계집종은 죽은 자를 살렸다면 문둥병을 고치는 것은 그보다 아주 쉬운 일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여주인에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엘리사를 소개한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뭐라고요? 고칠지도 몰라요. 이렇게 말했습니까? 그게 아니지요. 고치리이다. 확신 있게 말했습니다. 수넴 여인처럼 이 작은 계집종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능력과 그 가치를 믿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진 것이 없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할 수 없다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저희 가족은 부모님과 사남 일녀, 그 중에 제가 넷째입니다. 제 위로 형님이 세 분 계십니다. 제가 일곱 살 때에 저희 그 둘째 형이 급성 신부전증이 찾아와서 어, 생명의 위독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쫓아다녔는데 병원에서는 달리 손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때 예수를 믿지 않는 그런 집안이었는데 무당을 불러다가 굿도 하고 별의별 짓을 다 해봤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정말 잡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근데 주변에 계신 한 아주머니가 교회 다니시는 분이 계셨는데, 제 고향이 금산입니다. 인삼의 고장. 그런데 금산 읍내교회에 부흥회를 하는데 그곳에 한번 데리고 가봐요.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예자도 몰랐던, 교회의 발걸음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저희 가정에게 그것은 마치 지푸라기 같은 심정으로 마지막 잡을 수 있는 그런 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전해진 이 복된 소식을 통해서 저희 가정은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형은 그 부흥회 때에 부흥회를 통해서 오신 한의사 분에게 약을 지어 먹고 감쪽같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걸 저희 가족은 모두 믿게 되었고, 그때서부터 저희 일곱 식구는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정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친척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사십여 년이 지난 지금 저희 사형제 중에서 목회자가 세 명이나 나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이 이 쏘아올린 작은 화살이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열매들로 맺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계집종은 자신이 알고 있는 이 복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것은 영혼에 대한 사랑과 긍휼이라는 마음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다른 영혼을 향한 관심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나는 다른 영혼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습니까? 그리고 몸된 교회 공동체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이 있으면 그 사랑 때문에 관심을 갖고 그 사랑 때문에 관찰하게 됩니다. 사랑 때문에 희생하고 헌신하며 그 사랑 때문에 경청하고 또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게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나의 모든 전부를 주고 싶어하고 자신에게 있는 최상의 것을 주고 싶어하지 않습니까? 지금 작은 계집종이 하고 있는 모든 행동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다른 사람을 향한 관심과 사랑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방 땅에서 자기를 포로로 잡아온 이 군대 장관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라고 부를 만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통을 자기 고통으로 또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줄 것이 없어 보였지만 사랑하면 할 일이 있습니다. 줄 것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직도 가진 것이 없다고 하며 상황과 환경을 안타까워하시는 분이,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작은 계집종은 잃어버린 것들을 그리워하며 신세 한탄하는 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과 영혼에 대한 사랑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삶 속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하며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부여잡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여서 주변의 영혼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의, 사랑을 표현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지혜롭고 능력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 전도자의 삶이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이 된다는 겁니다. 작은 계집종은 엘리사를 소개함으로 그녀 자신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의 믿음도 더욱 성장했습니다. 문둥병을 고치는, 고치신 하나님의 능력을 몸소 체험하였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이방 땅에 선포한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만 고친 것이 아니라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믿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작은 계집종의 상급입니다. 본문 십오 절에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나아만 장군은 지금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작은 계집종이 이 사실을 알았을 때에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어떤 상보다 자신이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로서 사용되었다는 그 사실 때문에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인생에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장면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신학을 되게 늦게 했습니다. 마흔 살까지 직장 생활을 했는데요. 그 마지막 그 회사에 회사 생활 마지막 날 사장님이 면담을 요청을 했습니다.
제가 이 회사에 다니면서 다른 분들에게, 주변에 있는 동료들에게는 복음을 전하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장님께는 아직 기회가 마땅치가 않았었는데, 아, 회사를 관두기 전에 드디어 기회가 왔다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긴장도 되었지만 기도함으로 그 사장님을 만나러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 사장님은 제가 이 회사에 처음 들어갔을 때 회식 자리에서 저에게 굉장한 쫑크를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술을 안 마시는데 어떻게 영업을 해? 하면서 이 새끼, 너 그러려면 당장 관둬! 그래서 제가 사장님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사장님, 저는 술은 안 마시지만 그 누구보다도 잘할 자신 있고 두고 보십시오. 제가 반드시 성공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정말 축복해 주셔서 그 직장에서 삼 년 됐을 때에 제가 맡고 있는 그 사업부에서 그 수익으로 회사가 유지되는, 그래서 저희 주가가 굉장히 올라갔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근데 그 회사를 이제 관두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사장님과 그 면담 시간에 어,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서차장, 회사 관두면 무슨 일 할 건가? 그래서 저는 예, 저는 신학 공부를 해서 목사나 선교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그분은 예전에 교회를 다녔다가 안 나가 성도, 그러니까 복음에 대한 거부감이 크게 없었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저에게 마지막으로 해주신 한마디가 생각이 납니다. 서차장, 앞으로 훌륭한 선교사가 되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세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자신이 내가 후원자가 되어 줄게요. 여러분, 빈말이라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동안 회사 생활 헛되이 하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복음을 전한다고 누가 알아줍니까? 때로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도 받고 때로는 욕도 먹습니다. 때로는 승진에 누락되기도 합니다. 불이익을 당하기도 하지요. 그래도 내가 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 탓하지 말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며 주어진 삶을 성실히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 우리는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게 되고 그 신뢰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비록 화려한 삶이 아니어도, 알아주는 삶이 아니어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현재 서 있는 나의 삶의 위치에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도 신뢰받는 그런 인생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성도님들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주님의 복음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랑스러운 남부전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